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연욱이입니다. 내 캐릭터 왜 이렇게 검하냐? 나 뭐 입고 있냐?
몰라. 어.
나 왜 자꾸 이거 입고 있어?
몰라. 같이 다녀요.
저기요, 지금 마이크랑 이어폰 끼신 분은 어, 저 영상 찍으니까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인사 끝. 저거 내 거다. 근데 나 왜 나 유에스비 탄이냐? 배낭 탄창. 야, 여기 배낭 있다. 나한테 와라. 배낭 있다.
두 개 있어?
어, 여기 하나 더 있어. 나 배낭도 메고 있고.
점프 점프 뭐 하세요?
거기 있죠? 내 총 남겼냐?
감사띠. 가자.
아, 내 총 남겼냐고.
여기 있잖아, 총. 어, 그거 아니네.
방탄복. 야야야, 내가 입고 있던 것도 방탄복이야. 뻥이야, 파란색 조끼야.
야, 일로 와봐.
어디?
저기 총 있을 것 같지. 어, 저기 자동차 아니네. 저 사이렌 울리네.
타카요시.
유키 코르미를 죽었네.
야, 야, 니가 말한 대로는 총 있어. 야, 방탄복 레벨 이도 있다.
가자.
여기 와, 방탄복 있어.
아, 그래?
방탄복이 있다.
야, 나 총, 야, 총 아껴.
우리 팀킬 안 되나봐. 나 저 건물도 가볼래. 저기 옆에 있는 건물.
저기 완전 큰 건물 있다.
야, 저기 차다, 타!
지금 가고 있어. 차 타러.
넌 차 타. 내가 무기 같은 거 먹을게.
아, 야, 차 파산네. 야, 차 뿌개진 차야.
무게 진짜야?
어.
그럼 별 볼일 없는 거네?
어. 안 뿌개진 차 없나?
없어. 이쪽에도 없어. 안 부서진 차는.
아군이다. 야, 아군!
요, 어, 알았어.
어, 저, 인가? 우리 팀인가? 왜 빨간색 불이 안 들어오지? 윤우가 빨리 와, 니 어디 있어?
나 아까 그 건물. 이제 나갈 거야. 적군 있냐?
타카요시 우리. 네가 총 쏴!
타카요시!
왜?
죽었어, 우리 팀.
아직 안 죽었어. 에이치피 얼마 안 남은 거야.
야, 나 두 명 죽였다.
헐.
한 번에. 짱이다. 너도 죽어. 와, 이거 총 짱 많다.
야, 이 사람 쩐다!
내가 그 사람 죽였어.
그 사람, 이 사람 그거 쩔었어. 탄창. 헬멧 레벨 쓰리.
우리 팀 죽었다. 먹을 수 있는 것은 다 먹어.
어, 배낭 레벨 쓰리?
나이스. 됐다.
일로와, 여기 방탄복 레벨 투 있어, 바닥에.
이거?
레벨 투, 어, 그, 거기 있는 거 거의 다 먹어봐. 거의 다 좋은 거야.
배낭, 배낭, 배낭 꽉 찼대, 배낭에.
여기 이 레벨 배낭 있어.
됐다. 이 레벨 배낭 먹었어. 그 다음에, 이 레벨 배낭.
아니, 왜 다 가져가냐? 내가 먹으려는 거면.
오늘 이제 우리 나가자.
여기 총이다. 못 먹어, 지금.
갑시다. 자동차 찾으러.
자동차, 자동차. 근데 자동차 그거 터지면 그냥 뒤져.
알아.
자동차 손으로 부수고 싶은데 안 부서져.
배낭 일 레벨이네.
컨타, 에, 컨테이너 안에 뭐 있다. 손잡이.
빨리 와.
어디 있어? 야, 같이 가! 뭔 소리야?
크리스마스여서 이 노래 나오나봐.
잠만, 여기 뭐 좋은 거 있어. 어! 야, 여기 먹, 야, 여기 좋은 것들이 많다. 난 죄다 못 먹는다. 네가 좀 먹어봐라. 나 죄다 못 먹어.
나도, 나도 배낭이 꽉 찼다. 가자, 그냥.
탄창은 먹을 수 있는데 바보 아니야?
나 탄창 다 먹었어.
헐.
꽉 찼어. 지금 백칠 개. 어, 야!
으이, 씨.
누구야?
그게 아니야, 야, 야, 야! 야, 맵 점점 줄어든다. 죽는다, 이러다가 우리.
맵 안으로 들어가야 돼?
어!
야, 우리 일 피씩 다 알고 있어.
근데 나 방탄복 쓰리여가지고.
오케이. 야, 맵 진짜 좁아지는 거 싫어요?
들어왔다.
어! 어! 어, 야, 얘 같이 가자. 야, 왜, 왜 줄어드냐?
줄어드는 거 멈췄어.
얘가 나 십, 백일이야.
나 백칠십사야 다행히 나는. 야, 우리 이제부터 조심히 다녀야 되겠다.
미쳤다, 어!
왜 좋은 거 있냐 거기에?
아니, 나 의료. 의료 상자 있어.
그 어떤 사람 죽은 거 있다. 어, 좋은 게 없어.
오케이, 나 십 회 꽉 찼다.
야, 이거 흰색 구역으로 들어가야 돼. 이거 흰색 구역. 빨리 와. 너 나 보이냐?
어딨어?
여기 있어 나. 집 밖으로 나와 빨리. 아니 주먹 들고 다녀 그냥.
어디 있지?
달려. 그걸 달리기 눌러.
여기 있다.
여기 지도 보면 흰색 구역 있지?
어.
거기 들어가야 돼. 아, 맵 다시 줄어든다 이러면. 빨리 와. 에, 이제 안전구역 안 줄어든다. 나 따라와라.
니 달리는 모습 진짜 웃겨.
나?
어.
왜?
어, 누가 차 타고 온다. 야, 차 소리 나지 않냐?
응. 너 어쨌든 우리 팀은 아닐 거야.
맞아. 쫓아가! 윤호가 너 어딨어?
아니, 나 따라오다 어디 가는 거야? 아니, 어디 가? 저기 차 없어. 저 다 고장난 거야.
아, 진짜. 어, 누가 차 멈췄는데?
차 보이면 바로 쏴.
아! 아, 차가 다쳤어! 윤호가 이 차 좀 끄게. 나 지금 죽고 있어. 잘.
수고해.
아크 바하무트. 어, 자동차 두 명이 한 명.
미안해, 태원아. 나라도 살아야 돼.
그러니까.
아, 죽었다.
흰색 라인이 안전구역이다.
니 지금 안전구역 있어.
나 충전.
나 죽었어. 배터리 두 개. 아, 여기 두 개 있잖아.
아, 그래. 검은 색깔 빨리 꼴라, 꽂아서 줘. 오케이, 차다.
야, 엄청. 잠깐만, 씨. 엉켜졌네.
한 명 죽였고요.
야. 야. 야.
왜?
그니까 저거 캐릭터 두고 갔냐?
뭔 캐릭?
저거.
응.
있는 거 빨리 죽어.
누가 나 쏘냐?
니가, 니 사, 어. 뒤에! 옆에. 저기, 저기, 잠시만, 쏴! 아, 니 쏘고 있잖아.
아.
<laughs> 왜 안 피해?
아니, 렉 걸려가지고.
아.
야, 그래도 나 오래 살지 않았냐?
응, 괜찮게 살았어. 난 세 명 죽였는데.
야, 있잖아. 나 신기한 게 뭔지 알아?
아, 진짜 이렇게.
자동차에다 총 쏘려고 따다당 했는데 헤드샷으로 죽였어.
아, 빨리, 빨리 준비해.
나 레벨 이야.
나 레벨 삼이야.
어, 나도 레벨 삼이네.
어, 오류 났다. 다시 한번 눌러.
난 계속 되고 있어.
아, 왜 안 되지?
준비.
됐다.
어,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